내가 나이가 한 칠십 대면은 계획을 갖고 있어. 어떤 계획이냐면은 되게 비싼 것도 싸게 파는 거야. 그러니까 칠십 대면은 왜 내가 아무래도 그 어린 친구들보다는 훨씬 통장에 잔고가 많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이제 내 머리를 이제 delete 시켜고 백지를 만드는 거지. 그래서 이건 그냥 헌옷이니까 무조건 싸게. 손님들이 이렇게 생각하겠죠. 아, 이거 새거 되게 비싼 건데 저 할아버지가 어? 잘 모르고. 어? 어, 나 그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나이가 되게 많, 많아갖고 조금 이제 여유가 있을 때. 난 다 알고 있. 근데 사실 그 빈티지를 운영하는 사장이 지식이 너무 많으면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아요. <laughs> 가격이 비싸니까. 그 그때 되면은 뭐 그렇게 한번 좀 여유를 갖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예, 도코모토 빈티지샵 주인장, 예, 최지환이라고 합니다. 아, 이천팔 년도에 어, 일단 정식적으로 이제 사이트가 개설이 됐고, 빈티지에 입문한 거는 한 이천육 년도 그 정도, 예, 됩니다. 어려서부터 제가 좀 좋아했어요. 이제 제가 집에 막내인데 그 위로 이제 형이랑 이제 누나가 있는데, 그 누나랑 저랑 이제 다섯 살 차이, 그다음에 형이랑 저랑 세 살 차이가 나요, 나이가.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누나가 입던 옷, 형이 입던 옷을 이제 물려받고 하니까 뭐 아무래도 또래들보다 <laughs> 조금 뭐 그때 당시에는 이제 날씬했을 때 <laughs> 패션도 이제 앞서갔고, 그래서 또 물려받는 옷들이 뭐 난 좋더라고요. 그 뭐 헌옷들이. 그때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저는 되게 좋아했었어요. 아무래도 우리가 어렸을 때는 뭐 그렇게 경제적으로 뭐 넉넉하지 않았으니까 우리 이제 우리 또래들은 대부분 이제 누나 형 옷들을 이제 물려받았어요. 그 저희 누나 같은 경우에 이제 옷을 되게 잘 입었는데, 일단 누나가 그 준 옷들을 입으면은 일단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. <laughs> 주변에서도 뭐 멋있다고 하고 뭐 이쁘다고 하고, 하여튼 뭐 제가 좀 눈에 띄게 되는, 어, 그래서 아마 좀 더 선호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또 뭐 가끔씩은 너무 이제 앞서가다 보니까 내 나이에 맞지 않게 가끔 뭐 좀 창피할 때도 있었고, 근데 뭐 전체적으로 뭐 반응은 좋았고 뭐 제 스스로도 되게 만족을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뭐 빈티지를 뭐 제가 하는 역할이 빈티지의 이제 가치를 그냥 전달하는 그런 역할보다는 차려진 내 매장에 와서 편안하게 그냥 둘러보시고, 뭐 둘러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또 구매를 하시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굳이 뭐 전달을 하는 역할보다는 그냥 이제 펼쳐놓고 스스로 보시면서 이제 뭐 느끼면은 그 느낌을 이제 가져가시면 되고, 그렇게 하는 게 뭐 저희 매장의 컨셉이고 뭐 특징인 것 같아요. 뭐 정답은 없으니까, 그죠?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틀리고 느낌이 다 틀린데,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뭐 전달을 해서 그렇게 이제 뭐 동화시키기보다는 뭐 스스로 그냥, 그냥 이쁘면 사는 거죠 뭐. <laughs> 뭐 이쁘면 사는 거고 뭐, 뭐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음. 아, 이 대부분의 옷들이 요즘에 구하기가 많이 힘듭니다. 지하 자원하고 똑같아요. 뭐 세월이 흐르면은 자원이 고갈되듯이 빈티지 의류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럼 뭐 요런 옷들 같은 경우에 이제 칠십 년대 데드스탁이에요. 음, 사용을 안 했던 거. 그럼 요런 것들도 이제 뭐 구할 수가 뭐 있긴 있겠지만 상당히 힘들겠죠.
그래서 어떤 옷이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냐라고 이렇게 딱 집어서 말하기보다는 모든 옷이 사실 요즘 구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예. 저희가 발품도 많이 팔아야 되고 투자도 많이 해야 되고, 예. 그냥 이 빈티지 샵이라는 게 목적을 가지고 와서 이제 구매를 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, 저희는 이제 사이트를 운영을 하니까 뭐 그런 손님들도 있지만은 호기심에 우리 지하 딱 빼꼼하게 내려다 보면은 여기 옷이 조금씩 보이죠. 그리고 호기심에 이제 구경 왔다가 그 뜻하지 않게 어, 너무 이쁘고 막 괜찮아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? 어, 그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딱 이제 희귀한 아이템을 가지고 이제 뭐 구해달라고 하는 손님들도 있지만은 뭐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와서 그냥 구경하다가 그냥 하나 사고, 어, 그런 거. 저는 이해를 안 시킵니다. 저는 제자리에 그냥 가만 앉아 있어요. 앉아 있고 이제 계산할 때, 계산할 때 그 제품에 대해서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, 그 이제, 이제 뭐 영업 방식인데 이해를 시키기보다는 뭐 자기 스스로 그냥 거울 앞에서 옷을 입어보고 뭐 스스로 깨닫고 이해를 해서 아 이거 괜찮은 옷이다 라고 해서 이제 구매를 해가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자유로운 어떤 환경 속에서 어, 그 제가 추구하는 게 뭐 그런 거. 인생을 살면서 뭐 인간은 누구나 그 애로사항을 겪으면서 죽을 때까지 사는 거거든요. 뭐 장사를 한 십 년 넘게 하면서 뭐 수많은 일들이 있었겠죠. 근데 그거를 저는 이제 하나하나 나열하면은 뭐 한도 끝도 없고, 그 뭐 애로사항이라는 게 그냥 하나의 과정인 것 같아요. 내가 저 회사에서도 뭐 월급 받으려면은 뭐 직장 상사 눈치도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조직에서 가장 이제 힘든 게 인간과 인간의 관계잖아요. 그죠? 어, 그런 것도 다 하나의 애로사항이거든요. 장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냥 뭐 순간순간 장사를 하면은 그 뭐 기분 좋을 때도 있고, 장사 잘 되면 기분 좋겠죠. <laughs> 장사가 뭐 안 되거나 뭐 이러면 또 우울해질 수도 있고, 뭐 그런 것들도 다 하나의 애로사항에 이제 포함되는 것 같은데, 그걸 뭐 딱히 뭘 딱 찍어서 이게 어떤 애로사항이라고 이렇게 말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. 어. 그것도 잘 모르겠고. 내가 좀 낙천적인 성격이라서 그런가. 아니, 저 아가씨들 <laughs> 내려오다가 내가 저 그 책상에 앉아 있으면은 이제 수염 나고 얼굴, 얼굴 벌게 있으면 여자들이 내려오다가 중간에 도망가고 그래요. 가끔, <laughs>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. 아, 그거는 이제 뭐 그 여자들도 이제 뭐 부끄러워서 뭐 그렇겠지. 만약에 그 손님한테 이제 불편함을 줬다면은 그건 또 내가 잘못이고, 나도 뭐 인간인지라 뭐 집에 기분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뭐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그죠, 약간 뭐 얼굴에 드러날 수도 있는 부분이, 뭐 장사를 하니까 어쨌든 뭐 우울하게 있는 것보다 뭐 밝고 편안한 모습 보여서 뭐 하나라도 더 팔아야지. <laughs> 그게 장사지. 롱런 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 저 기술도 없고 <laughs> 나이도 없고 농담이고, 일단 그리고 저를 믿고 물건을 안 보고 구매를 하잖아요. 그죠? 안 보고 구매를 하기 때문에 그 디테일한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가끔 뭐 저도 사람인지라 뭐 한 번씩 실수해서 이제 그런 경우도 있기는 하는데 재미없어. 이거 매일 <laughs> 이렇게 된 것만 봐서 그렇지, 다림질하고 뭐 보풀 떼고 먼지 제거하고 뭐 이러면은 뭐 나도 피곤하고 뭐 짜증날 때도 있지. 근데 이제 내가 또 그렇게 또 힘들게 손을 봐서 그 물건 또 구매하신 분이 뭐 기분 좋게 사가고, 뭐 사이트에서 또 구매하신 분이 뭐 아주 뭐 만족해 하면은 뭐 또 그런 일 년에 이제 준비를 했던 그런 과정들이 뭐 또 즐거워질 수가 있는 거죠. 제 눈에 이제 포착되는 이상은 그걸 항상 이제 하자가 있는 부분들은 네모나게 이렇게 쳐요. 네모나게 쳐서 사진 위에다가 아 뭐 작은 얼룩이 있다, 뭐 흠이 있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이죠. 그래서 뭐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데이트를 많이는 못하죠. 일이 많으니까. 예. 그 하자를 보여줌으로써 이제 안 사야 될 거를 사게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럼 받았을 때 되게 기분 안 좋잖아요. 그 저도 뭐 저 가끔씩 쇼핑을 하면은 뭐 그런 부분 있으면은 뭐 별로 안 좋죠. 예. 그래서 뭐 정확하게 보여줘야죠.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경로가 있기 때문에 내 노하우인 거죠. 아, 이런 소품들 많이 사죠. 저 다 비싸게 샀어요. 뭐 저거 저 그 풍금이지. 오르간 저거는 저게 굉장히 오래됐어요. 팔십 대 할머니 서울분한테 구매를 한 건데 그 할머니가 이제 스토리가 있어. 젊었을 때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예요. 그걸 이제 이사를 하시면서 이제 연세가 이제 팔십이 넘으시니까 어떻게 관리도 안 되고 이사하기 힘들잖아, 그죠? 그리고 그게 이제 이삿짐 하는 사람이 대신해서 이제 중고나라에 저걸 올렸는데 제가 바로 샀죠. 배송비만 뭐 한 이십만 원 들었어. 아, 자꾸 저 눌러 싸서. 아, 그런 것도 있는데 사실 뭐, 뭐 제가 게을러서 그 정리를 잘 못한 거죠. 뭐 지금 뭐 뒤에 있는 저런 이제 옷들도 행가가 원래 여기 있으면 안 되는 행가거든. 매장 관리에서 실패를 한 거지. <laughs> 좀 맨날 술 먹고 이러니까. 스트레스는 안 받는 것 같아요. 그 살도 많이 찐 것 같고. 안 돼. 그, 그런 얘기하면 피곤해요. 뭐, 뭐 해줘야 되고. <laughs> 응, 농담이고. 뭐 여태까지 내가 헤쳐왔고 경험했던 이런 얘기들을 짧은 시간에 뭐 인터뷰를 하니까 진짜 그 세월들이 주마등처럼 이렇게 막 뇌리를 스치는 것 같은 내 모습이 지금 타락했다면은 아마 순수했던 초창기의 그런 생각을 또 가지게 되는 그런 어떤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음. <laughs> 저희 샵에 뭐 오시면은 그냥 뭐 편안하게 한번 뭐 물건 보시고 시청해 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